네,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아이와 함께 입장했습니다.
아이를 사랑하는 김문수 대통령 후보입니다. 함께 멋진 모습, 이쁜 모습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네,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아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뜨겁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문수입니다. 대통령입니다.
정정 담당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입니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더 크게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네, 우리 아이가 김문수 후보와 함께 입장했습니다. 네, 김문수 대통령 후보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산은 역시 힘이 납니다. 예, 우리 김영석 위원장 오셨죠? 예, 우리 김영석 장관님이 요즘에 지난번에 돼야 되는데 여러분 다음에는 틀림없죠? 우리 김영석 장관님이 여러 가지 고생도 많이 하셨는데 다음에 반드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같이 우리 김영석 위원장님과 또 이 자리에 오신 우리 국회의원님들, 우리 국민의힘의 강성규 의원님부터 성일종 의원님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충청도 전국에서 많이 오셨는데 그동안 우리 국민의힘 계엄이다, 또 탄핵이다, 장사도 잘 안 되고 어려운 점이 많이 있는데 저희가 우선 큰 절로 여러분들에게 사과와 앞으로 잘하겠다는 다짐, 제 큰 절을 올리겠는데 여러분 받아주시죠? 그럼 저희들 국회의원들하고 다 같이 한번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정말 앞으로는 제대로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누구는 봐주느냐 이렇게 하는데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절대로 부정부패, 비리 이것은 절대 봐주는 법이 없습니다.
공정하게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잘못하면 반드시 법에 따라서 엄격하게 처벌받고 공평하게 다 대접받는 이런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큰절 올립니다. 여러분,
네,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더 열심히 하겠다는 의미로 시민 여러분께 큰 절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더 발전하는 대한민국 시민 여러분과 손잡고 이끌어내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아산은 아산은 지금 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삼성전자 탕정부터 시작해서 현대자동차, 또 모비스, 뭐 여러 가지 훌륭한 국가산업단지부터 좋은 세계적인 기업이 많이 있죠. 이렇게 기업이 많아야만 일자리가 있죠. 그래야 우리 아까 아기, 아기도 있고 젊은 사람도 있고 많죠. 그래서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려면 좋은 기업이 많이 와야죠. 제가 우리 김영석 장관님, 위원장님하고 힘을 합쳐서 우리 아산에 기업이 많은 기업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제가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모두 이렇게 장사도 잘 되고 경제도 잘 돌아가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네.
대통령!
제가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우리 지금 아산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바로 현충사가 있죠. 충무공의 또 묘소도 여기 있죠. 여러분 정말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기에서부터 구해내신 우리 충무공 이순신 우리 장군님, 정말 우리 아산은 이렇게 호국, 충정, 그리고 이 나라를 지키는 정신이 있습니다. 열두 척밖에 배가 남지 않았지만은 아직까지 저에게는 열두 척이나 되는 배가 있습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절망하지 않는 충무공 정신, 나라를 사랑하고 본인을 뜨겁게 희생하는 애국 정신, 그리고 반드시 우리는 싸워 이긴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진 정신, 이런 정신이 살아있는 우리 아산, 여러분 잘 되겠죠?
예, 아까 제가 삽, 삽교천의 방조제를 거쳐서 당진에서 왔습니다. 정말 아산은 지금 케이티엑스도 여기 서고 있죠. 케이티엑스역 정말 아주 훌륭하고 아주 여러 가지로 훌륭한 그런 교통도시가 됐습니다. 접근성도 좋고 또 국가 산단도 많고 또 세계적인 기업도 많고 또 농업도 잘 되고 모든 면에서 여러분 훌륭한 아산, 제가 걱정이 별로, 아산에 오니까 걱정이 별로 안 되네요. 우리 잘 될 것 같고 여러분 잘하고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근데 지금 여러분 이 유세를 할 때도 지금 방탄조끼를 입고 하는 사람 있죠? 저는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탄조끼 입었습니까?
김문수!
안 입었습니다. 예. 저는 일자리 만들겠다고 일자리 조끼를 입었습니다. 여러분, 일자리 조끼 입은 사람하고 방탄조끼 입은 사람하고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그런데 이 방탄조끼 입고도 불안해가지고 완전히 방탄유리를 쳐놓고 그 안에서 연설하는 사람, 이런 사람 전 세계에 있습니까?
대통령!
그런데 조끼 입고 방탄유리까지 했으면 됐지, 이제는 방탄법까지 만듭니다. 여러분, 방탄법이 뭔지 아시죠? 자기 감옥에 안 가려고 대통령 되면 자기가 받고 있는 다섯 개 재판 다 모두 다 스톱시켜버리고 재판 안 받겠다, 이렇게 하는 법을 만들었는데 이런 법 만들어서 되겠습니까? 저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렇게 죄 지은 사람이 방탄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죄 지은 사람은 감옥으로 보내는 이런 법을 더 강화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자기가 허위사실 유포죄, 허위사실 유포죄라는 게 뭔지 아시죠? 거짓말한다 이 말입니다, 한마디로. 그런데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로 대법원 전원재판부에서 유죄 취지의 파기 환송이 됐어요. 좀 어렵죠?
그래서 요지는 거짓말 시킨 것이 죄가 있다, 이런 취지로 했는데, 그러니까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특검하겠다, 청문회를 하겠다 이러는데, 이 죄 지은 사람이 대법원장을 오히려 처벌하겠다 이렇게 하는 이런 독재자가 전 세계에 있었습니까? 이거는 정말 듣도 보도 못했어요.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독재로 가는 이것을 여러분 막아야 되겠죠? 자, 독재냐 민주냐, 여러분 뭡니까? 자, 우리 대한민국 민주주의 어떻게 지킵니까?
김문수!
김, 김문수는 김문수는 학교 다닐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나이가 사십이 될 때까지 민주화 운동만 했습니다. 감옥을 두 번이나 가고 징역을 이 년 반이나 살았습니다. 그런데 다 소용없어요. 지금 이 나라 독재를 지금 막을 수 있는 것은 오직 김문수가 아니라 오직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가지고, 여러분 깨끗한 한 표 한 표를 가지고 유월 삼일 날 똑바로 찍어야만 민주주의가 되지요. 잘못 찍으면 독재국가가 되지요. 여러분 몇 번을 찍어야 민주주의 됩니까? 이 번 김문수지요. 여러분 찍을 준비 되어 있습니까? 확실히 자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외치겠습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 말씀하셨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이랬죠? 이승만 대통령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뭉쳐야 된다, 뭉치자 이기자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같이 외칠 테니까 함께 해주시죠. 준비됐습니까? 해보겠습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후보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자, 오늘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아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아산의 유권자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정당당한 대통령입니다. 깨끗한 사람입니다. 반듯한 후보입니다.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시민 여러분 한 분 한 분 유월 삼일 꼭 투표에 참여하셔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김문수 대통령 후보에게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만 생각하며 전진하겠습니다. 용광로와 같은 뜨거운 가슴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꼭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는 이번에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해낼 수 있습니다. 제대로 반듯하게 일할 수 있는 깨끗한 사람, 기호 이 번 김문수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정당당 김문수, 깨끗하고 반듯한 김문수, 올곧은 김문수 후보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좀 더 가까이에서 아산 시민 여러분들 뵙고 인사드리기 위해서 함께 하셨습니다. 대통령은 김문수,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에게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깨끗한 후보 김문수, 정직한 후보 김문수, 거짓말하지 않는 김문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 믿고 맡겨주십시오. 유월 삼일 보투표에 꼭 참여하셔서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에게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올바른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문수 대통령 후보, 아이가 행복한 대한민국 이끌어내겠습니다. 청년 대통령 되겠습니다. 일자리 대통령 되겠습니다. 경제 대통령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안보 대통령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해내고자 하신다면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꼿꼿한 사람, 정정당당한 사람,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깨끗하고 올바른 한 표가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대한민국, 더 나은 대한민국, 발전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에게 압도적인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좀 더 가까이에서 아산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기 위해 함께했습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주신 아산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필승의 의지, 가슴 뜨거운 사랑 가슴에 품고 이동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김문수 후보는 아산 시민